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2024년 1월 24일이고요. 오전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중요한 보도가 나왔습니다. 대통령실에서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비대위원장 간의 갈등 완전히 끝난 것은 아니다. 왜냐? 김경율 거취에 대해서 접점을 모색해야 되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권위에 도전해서는 안 되고 또 한동훈 위원장의 위상도, 비대위원장으로서의 위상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 김경율 문제 그냥 넘어갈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충남 서천의 특화시장 화재 현장을 함께 점검한 것을 두고 정치권에서 갈등 봉합이다라는 해석이 쏟아졌지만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아직은 봉합이라는 표현을 쓰고 싶지 않다라고 뉴데일리에 밝혔습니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어제 늦은 밤 뉴데일리와의 통화에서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위원장의 서천시장 화재 현장 만남에 대해서 봉합이라는 표현은 언론의 해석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1월 21일부터 시작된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위원장의 갈등이 서천시장 화재 현장 합동점검을 계기로 이틀 만에 극적으로 봉합된 것으로 여겨졌지만 아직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다라는 것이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의 입을 통해 확인된 겁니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두 사람의 만남은 허심탄회한 대화를 할 수 있는 신뢰를 확인한 것이라면서 대화를 시작할 수 있는 여건이 조성된 것이다 라고 갈등 봉합의 여지를 남겨뒀습니다. 이 고위 관계자는 갈등이 완벽하게 완전하게 봉합되기 위해서는 결국 지금 당과 정부가 처해 있는 환경에 대한 인식을 서로 공유해야 된다면서 그 속에서 어떻게 하는 것이 국정과 당에 도움이 될지 인식의 일체감을 확인해야 된다라고 강조했는데요. 당은 선거를 치러야 되는 입장이고 그 선거를 치르는 데 있어서 사실 여부와 관계없이 혹은 공작의 여부와 관계없이 여론이라는 파도에 맞서야 되는 것이다 라고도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김경율 비대위원이 김건희 여사를 마리 앙투아네트에 비유하면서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사과해야 된다고 주장을 했죠. 이거는 명백히 선을 넘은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 상황에서 대통령실은 김경율 비대위원의 언행이 대통령 권위에 대한 도전이라는 인식을 분명히 한 겁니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정부는 정부대로 대통령의 권위와 이런 것들이 도전받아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런 문제들에 대한 상호 간의 이해가 필요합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김경율의 사퇴 문제에 대해서는 이 문제와 관련해서 대통령의 권위도 중요하지만 비대위원장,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위상도 중요한 거니까 좀 얘기를 해봐야 될 것입니다. 라면서 어떻게 하면 다른 생각들의 접점을 찾을 수 있을지 얘기를 해봐야 되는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위원장의 별도 회동 가능성에 대해서는 가능성이라는 표현은 적절하지가 않다면서 아직 잡혀있는 게 없다는 말이 맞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장 오늘이라도 또 만날 수도 있고요. 또 며칠 시간을 두고 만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핵심은 김경율의 거취를 어떻게 정리하느냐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과 윤석열 대통령의 대화 내용은 기본적으로 서천 화재로 인해 상인들이 설을 앞두고 큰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그분들의 건물을 새로 짓는 문제, 그리고 특별 교부금을 비롯한 금융지원과 경영 안정자금을 지원하는 문제를 논의했고요. 또 대학생들의 아침 식사 문제를 포함한 정책 관련 현안에 대해서 길게 얘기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결론적으로 지금 김경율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한 발도 나갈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거죠. 그리고 지금 또 애매한 상황이 벌어진 게 김경율이 나가겠다라고 얘기를 했던 그 마포을 같은 경우는 전략공천지가 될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사퇴할 뜻이 없다라는 김경율. 그런데 비대위원을 하면서 전략공천까지 받겠다는 것이냐. 이거는 얘기가 안 되잖아요. 지금 김경율이 다수 언론을 통해서 사퇴할 뜻이 없다라는 생각을 주장하고 있고요. 자기는 마리 앙투아네트에 비유한 것이 아니다. 직접 비교한 것이 아니고 이성보다는 감성을 건드렸다 라는 취지의 발언인데 그 얘기가 그 얘기죠. 그리고 지금 결국에는 단두대의 이슬로 사라진 마리 앙투아네트를 언급하면서 결국에는 그냥 단순히 뭐 비슷하다가 아니라 이거는 탄핵도 아니고 단두대까지 얘기가 나온 거지 않습니까? 이거는 선을 갖다가 넘어도 엄청나게 넘은 거죠.
자, 그런 상황에서 이게 그러면은 김경율을 정리하는 게 당무 개입인 것이냐? 그거 아니라는 겁니다. 이용호 의원이 얘기를 해줬어요. 당무 개입이라고 대통령도 당원인데 사퇴 요구를 왜 못하느냐라는 입장을 내놓은 겁니다. 자, 이용호 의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 윤석열 대통령 당원이다. 그런데 당원들이 저 사람 사퇴해야 된다 얘기 왜 못하냐. 윤석열 대통령 1호 당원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뭔 얘기만 하면은 당무 개입이다. 뭔 얘기만 하면은 그 무슨 수직적 당정관계다. 진짜로 수직적 당정관계였으면 벌써 김경율 자르고도 남았죠. 김경율이 마리 앙뚜아네트 운운하고 있는데, 그죠? 운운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자기 의지대로 비대위원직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윤석열 대통령이 당에 대해서 개입을 안 한다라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번에 국민들이 다 봤잖아요. 한동훈 비대위원장과 윤석열 대통령 간에 갈등설이 불거지면서 국민들이 다 알아버리게 된 겁니다. 윤석열 아바타가 한동훈이다가 아니라 지금 독자적인 정치 세력 내지는 정치 구심점으로서 국민의힘의 비대위원장이다. 이게 지금 명확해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민주당에서도 할 말이 없으니까 짜고 치는 고스톱이다. 짜고 치는 약속 대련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아무리 독립적으로 운영이 된다고 하더라도 지켜야 할 선이 있죠. 대통령의 권위, 그리고 대통령 배우자의 인권. 이거는 굉장히 인권을 모독한 거죠. 마리 앙투아네트 얘기한 건 명예를 훼손했을 뿐만 아니라 협박 아니겠습니까? 단두대 협박. 그러므로 김경율 비대위원은 비대위원직에서 사퇴하는 것이 옳고, 특히 지금 비대위원 중에 출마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본인도 불출마 선언을 했기 때문에 비대위원 전체에 대해서 불출마 선언을 하거나 아니면은 그 출마하고자 하는 비대위원들을 자유롭게 비대위원직에서 내려오고 자유롭게 정치활동을 할 수 있도록 풀어주는 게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필요한 뉴스 여러분들께 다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경율 사퇴하는 그날까지 흔들리지 말고 우리 끝까지 밀어붙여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